토평교실, 도토리 교실 있죠. 그런데 최근에 우리가 구청에서 예산 받아서 한 교실 이름 뭐지요? 로즈가든 황토 교실 또 하나 있죠. 거기다가 특별 교실이 세 개나 있습니다. 여러분, 수명산 맨발 학교는 이렇게 교실도 많고 또 여기에 지금 음이온, 이렇게 숲속에 있으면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 그러죠? 많은 음이온을 받으면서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박학용 위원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박수로 자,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서구의회 부의장 박학용입니다. 오늘 어떻게 날씨를 잘 잡은 걸 잘못 정한지 오늘 저 소금 축제라 옆에 소금 축제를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우리 국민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너무 많이 오셨네. 그리고 제가 저로서는 이제 볼 때 제 생각은 전후에도 우리가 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떤 큰 건물에다 져주고 싶은데 여기는 산이기 때문에 어떤 건축물이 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양해를 바라시고, 또 제가 그 저번에 조금 약속을 드렸는데 이번에 그 길 황토길을 그 벽에 해주기로 했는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 그러면 구청장이 가버렸어. 그래갖고 약속을 했는데 뭐 그렇다고 뭐 그 새로운 사람이 안 해주겠어? 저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할 것이고, 또 저 밑에 그 우리 맨발학교 주 무대 거기도 이제 아마 종자를 쉬게 그거는 제가 할 거예요. 아주 편하게 넓고 아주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끔 해주실 거고, 또 종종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 주년 음악회 대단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복음한방병원 강현수 병원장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복음한방병원 장현수 병원장입니다. 오늘 이 수명산에서 하는 좋은 음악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행사 준비해 주신 우리 맨발학교 교장 선생님 그리고 관계자분들도 너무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음악도 그렇고 맨발 걷기도 그렇고 그 치유랑 어, 위로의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환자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은 맨발학교 우리 관계 되신 우리 학생분들 잘 저희도 협조해서 많이 도와드릴 생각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일상에서 벗어나서 음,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우리 맨발 학교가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림은 눈으로 보고 요리는 혀로 느낍니다. 그러면 음악은 어디로 듣죠? 귀로 들어요? 아니에요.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마음을 울리는 소리, 음악을, 마음을 적시는 리듬, 그게 바로 우리가 만나러, 만나는 음악입니다. 마음으로 듣는 수명산 맨발학교 숲속 가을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장차 우리나라 그 음악계를 이끌어가고 싶다는 그 큰 포부를 가지고 오늘 데뷔 무대, 데뷔 무대. 자, 자, 박수 부탁해요. 이름이? 아, 소하율. 소화 잘 되지? 소하율이. 몇 살이에요? 다섯 살. 나는 네 살인 줄 알았다. 음, 우리 친구는?
여덟 살이야.
어, 이름은?
소하연이야.
아, 하연이야? 그럼 나는 형제가 아닌 줄 알았잖아. 자, 무슨 노래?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어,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큰 박수 부탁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랑 언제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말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소하율 화이팅! 앵콜! 인사 차려.
어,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해요. 자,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그, 어, 상장을 우리
먹고 가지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So beautiful. 기타 소리가 좀 더 나면 좋겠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야, 천상의 목소리야, 천상의. 표정 한번 봤어요, 표정. 너무 예쁘지요? 자, 다음 곡은요. 자, 우리들의 이야기 계속 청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인데 이 절을 저희가 개사를 했는데 잘 들어보세요. 무슨 뜻인지.
웃음 짓는 커다란 두 눈동자
박수 치면서
긴 머리에 말없는 웃음이 라일락꽃 향기 흩날리던 날 교정에서 우리는 만났어. 하늘에 별만큼이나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 바람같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해요. 맨발 좋아 맨발로 거닐었고 건강 좋아 웃으며 걸었소. 맨발 학교 하나 둘 모두 모여 우리 건강 우리가 지켰소. 하늘에 별만큼이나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 바람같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우리 함께 걸어요. 언제라도 우리 함께 걸어요. 언제라도 우리 함께 걸어요.
예, 일곱.
영찬아, 이쪽, 이쪽, 이쪽 마이크 있잖아. 또 사회 마 사회자 마이크. 사회자 마이크 저 앞에 거로 얘기해, 가운데. 영찬아, 가운데 거. 말로 해도 돼, 말로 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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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껴봐. 아니 아니 저 위에서 스위치 있어.
아, 아유, 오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 아니, 여기, 여기가 먼 길이긴 한데, 아, 어서, 어서 오세요. 아니,
아니, 안, 안 먼데 여기까지 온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온 적이 없어. 아, 어서 오세요. 예. 아니, 여기, 우리.
정말로
아, 이게 깊어가는 가을에 잊혀진 계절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와, 멋있다. 와, 서영우, 서영우, 서영우.
하나님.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 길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을 여러분을 사랑해.
와, 진짜 목소리 예쁘시다. 그죠?
우리 이제 다 같이 부르는 거예요. 다 같이 부르세요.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 여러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
특별히 찍어드렸어요.
사랑해.
여러분.